선배의 위험. 오케이. 하나 뽑으셨습니까? 아니야. 쏘카. 동해하는 병동으로 갑니다. 도전. 불굴 소울가득 하고 탈출하기. 40대 아니었냐고요? 저 야, 오늘 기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또 기사야? 맨날 기사야 아주 그냥. 저 21살입니다. 야, 벌써 너 왜 이렇게 애들이 기사한테 약한 거지? 기존 고수인가벼. 한 대 맞는 거 아니야 괜히 이거? 무서워 죽겠네 아주 그냥. 원감의 루인이었거든. 다행히도 이 맵은 뭐 루인 찾는 게 어려운 맵은 아닌데 개입에 다 있네. 아무나 수용해. 일단 좀 찾아봅시다. 조용. 루인의 개입에 그 암울한 수용 같았는데 방금 차스는 아니었을 거 아니야 여기가. 1토. 생각보다 킬러가 빡빡하시네. 킬러가 저쪽에다 능력 쓴 거 보면 저쪽에 뭔가 있는 거 같은데 불토템이? 이쪽에 말이지요. 내가 구조라서 와 이것도 1토네. 내 구조 못 쓰게 돼버렸어. 우리가 발전기가 안 돌아간다는 게 최악인데 지금. 중요한 건 루인의 편린조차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1토네. 1토가 너무 많이 보이는군요. 아, 이 픽 토템 까다 맞았어. 아, 그러면 이 픽이 알겠는 토템을? 나는 못 찾았었거든? 찾았네. 나 구한다 일단. 이걸 이렇게 한다고? 도망가 너는. 넌 도망가. 토템에서 멀어졌고 조금 살짝. 근데 킬러가 좋은 건 맞아요. 지금 사실 이것도 내가 굳이 안 걸려도 되는데 걸린 거라서 구조를 쓰자고 여기서 내가 빠르게.
얘들아 나 구조야 구조. 아니 내 애들 못 돌리는 거야. 루인도 있고 그래가지고. 암울한 수영이랑 다 있잖아 지금. 근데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초반에 빠지면 중반부에 우리가 한 명만 잘하면은 발전기 이제 막을 수단이 없어. 원감, 차스, 원감, 암울한 수영 다 없거든? 할만합니다. 나이님 잘 오셨어요. 구조 안 쓰면 thank you긴 하지 나는. 칼질 맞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로 올 거거든? 안 오면 그냥 힐해야 되는데. 나한테 오질 않는데? 근데 킬러가 캠 터야 될 이유가 없긴 함 지금. 너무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잘 넣어주는데 우리가. 킬러 지금 신하거든요? 뭐야 이건 또. 아니 왜 이렇게 요새 이게 막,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내 뒤에서, 왜 이렇게 앞에 생겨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앞에 생겨 이게? 아니 나 모르겠어서 그래. 아니, 왜 이렇게 위에 생겨 이게? 아니 되게 옆에 생기지 않나요? 저는 그리드 안 깔아서 5월 9일부터 림스님이랑 헤어지겠네. 깔아. 지금 창 열고 깔아 빨리. 추적한다 아이디. 깔아. 당장 깔어. 안 돼? 안 되는 게 어딨어 대한민국에. 깔아 빨리. 좋은 말로 할 때. <laughs> 자, 깔아주세요 여러분들. 부탁합니다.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깔아주십시오. 깔아주십시오. 그리드 그렇게 크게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좋은 화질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송숑님이 또 이거를 또 쌀 구독을. 송숑님! 저에게 너무나도 항상 큰 힘이 되는 쌀 구독. 감사 인사 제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늘 최선 다하는 림스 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송숑님, 나이스!
일단 돌려. 일단은 이건 돌려야 된다. 우리 딴 건 몰라도. 아, 목소리 좀 좋아 보이나요? 고맙습니다. 이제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5월 9일날 치지직이 이제 정식으로 오픈함에 따라서 동시송출이 제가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동시송출이 불가능한 관계로 일단 당분간 5월달 한 달은 치지직 단독 송출로 갑니다. 5월 9일부터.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한번 드리고 한번 갑니다. 그래서 일단 아까도 제가 정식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5월 9일부터 치지직 송출을 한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안 좋으시겠지만 또 나중에 괜찮아지면은 유튜브 시청자분들, 아, 왜 이렇게 자꾸 반응이 느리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아니 기사가 얘가 좀 옆에 생기는 것 같아 진짜 실제로. 직처야 얘? 직처네? 치지직을 깔아서 오시면 편하실 겁니다. 잠깐만 일단 제발. 다음에 불굴 칼찌 안 되겠네 나. 그렇지. 기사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진짜? 아, 그게 아니라 내가 눌러한 게 기사가 자꾸 내 옆에서 생겨. 약간 좀 가까이서. 됐어. 나 한 명 고독살 했는데 이발전기가 됐다는 걸 위안 삼아야 되나? 루인이 아직 있거든요? 이제 누우면 바로 직처야. 칼 찍어 먹어 죽는 거야. 기사가 오늘 3명이나 나온 건 좀 우연의 일치인가요? 아, 좀 더 잘해야 돼. 림스야 집중. 일단 양심있게 힐하고 와주네. 고마운 사람. 루인이 아까 저쪽 아니었나요? 이쪽? 그치? 일단 뭐가 됐든 루인을 까야 얘기가 되기 때문에. 포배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뭔가 많이 나와 기사가. 약간 내 옆에 젠되는 것 같은 느낌. 빠르게 젠이 됐거든? 내가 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간 그렇단 말이지.
열심히 하자 끝까지. 비토리오가 목숨 걸고 열심히 하고 있잖아 지금. 내가 그냥 못하는 걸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 한번 해봐야겠다. 내가 기사를 좀 이따가 한번. 미션을 또 주신 것 같죠? 기사 미션을 지금? 됐고. 아니 근데 오늘 생존자 폼이 막 엄청 나쁘진 않거든요. 또 보면은 또 엄청 나쁘진 않은데 아직까지 좀 그게 되는 듯. 워밍업 중, 예열 중. 예열을 3시간째 하는 스트리머가 있다? <laughs> 대처한다 이거. 이게 돌아갈 수는 없거든 내 생각에는. 여기로 올 것 같아서 한 명 정도 나갈 수도 있겠네요. 직처됐어요. 도박 플레이 한번 할게. 뒤에 캐비넷 숨을게요. 안 오면 돌리는 거고. 세이브로 어그로네요. 3픽이 어그로 끌어주네. 3픽 센스 터졌는데? 묻혔다 이거는. 묻혔어, 묻혔어. 결국 다 돌아가긴 하는데 발전기가. 날 봤으면 여기로 오거든 기사가. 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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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세이브를 버리고 나갈 것 같은 분 손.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개구로 빨리 나가주거나 아니면은 구하거나. 내가 구해줄게 그냥. 나가주는 게 낫나 그냥? 개구 때문에? 아, 이거 하지마. 간제비 하지마. 빨리 나가자 그냥. 아, 내가 불굴 쏠 가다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야. 구해자, 구하자. 구해, 구해. 이거는 1거리인데 죽게 할 수가 없다 얘. 살려줄게. 1거리인데 죽게 나 불굴 쏠 가다가 있어가지고 구할만함 충분히. 아, 출구 저기다 저기. 알겠지? 짝집. 내가 넌 살려줄게. 내가 죽어도. 와, 이걸 하필 위에다 저기다 거네. 죽지마.
죽지마. 내가 살려줄게. 넌 죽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여기서. 넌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버텨라. 그렇지. 불굴 소울가드가 나왔어 일단은. 해놓고. 짝집 쪽인데 어디로 가는 거지? 너 즉처할 것 같아서 속 시원하지 지금? 달려갈 준비. 제가! 소울가드. 세이블 와라! 뭐야 이건 또. 오, 놀래라. 세이블 와. 야. 세이블 만들어내잖아 내가. 캐리! 레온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판단력 good? 멋있잖아. 소울가드 이렇게 쓰는 거야. 포기하지 않은 남자 림스 보였습니까? Thanks, Steve. Oh, you are welcome. Bye. Thanks, Steve 나오잖아.